강원 지역 예선 현장에 등장한 꽃개비.
많죠?
그가 들고 온 꽃의 정체는?
이 꽃은요, 시들지 않는 프리저브드 플라워라고 합니다.
프리저 뭐요?
보통 3년 정도 이 상태로 유지된다고 해서 천일화라고도 불러요. 특수 용액을 사용해서 꽃을 생화 상태로 가장 아름다울 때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그런 가공법입니다.
도깨비처럼 아름다움이 오래 유지되는 꽃. 이거 실화냐? 다음 꽃 참가자 나와주세요.
동의보감 허준입니다. 농부 허준이라고 합니다.
줄을 서시오. 농부 허준의 아이디어는 꽃과 관련이 있나 봐요?
DMG 허준 선생님의 그 동의보감에 나오는 신이차, 목련꽃차를 저희들 준비했습니다.
봉우리가 열리지 않은 목련을 뜻하는 신이. 신이는 비염, 목감기 등 기관지 질환에 효과가 있다고 동의보감에 기록돼 있는데요. DMG 허준팀 본선 진출 자신 있으세요?
100% 자신합니다.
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
이 의상? <laughs>
DMG 허준보다 조금 젊은 꽃남의 등장. 우리 꽃남이 들고 온 꽃 아이디어도 차?
꽃차 스틱이라는 제품이에요.
국화의 줄기까지 가공해 만든 스틱형 꽃차로 별도의 닥이 없이도 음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다는데요. 덕분에 강원 지역 예선 참가자들이 모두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겼다고 하네요. 맛은 어떤가요?
줄기가 주는 식물 이렇게 비주얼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심사위원 평가 기대해도 되겠죠?
제가 몰라서 그런데 혹시 이 줄기에는 뭐 인체상 유해한 게 없나요?
아, 그건 식약청에서 지상부라고 혹은 전체라고 표기사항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세요.
예. 예, 예, 예.
그래서 그 부분에 해당되는 건데 국화는 전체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그래서 네, 문제 없습니다.
문제 없다.